어디로 갔을까요? 일로 오세요. <laughs> 당신은 결국에 살 수가 없습니다. 일로 오세요. <laughs> 벗어나는 줄 알았는데 또 굴러다니고 있네 이거. 뭘 할 수 있지 다, 당신이? <laughs> 어디 한번 해봐. 뭘 할 수 있나 해봐. <laughs> 야, 신났네 신났어. 아유 신났네. 얼마나 신나면 회전 회오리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존나 웃긴데 이거. 야, 아니 얼마나 재밌는 거야 지금. 아 이제 죽어 이제. 그만, 이제 그만 놀아.